여러분 혹시 지금 보고 계신 그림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찾으셨나요? 정답의 비밀은 바로 색깔에 있는데요. 그림 속 인물의 배경 혹은 옷 색깔이 푸른색이라는 점이죠. 실제로 우리에게 유명한 중세 르네상스 시기의 명화들을 보면 푸른색이 많이 쓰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대미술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프랑스 화가 이브 클랭은 푸른색을 자신만의 고유색으로 만들어 특허를 받기도 했는데요. 일명 이브 클랭 블루라고 하는 색상이 되었죠. 중세 유럽 시기와 르네상스를 거쳐 현대 미술에 이르기까지 그 상징성이 빛나는 이 색의 이름은 바로 울트라마린입니다. 사실 이 울트라마린 블루를 유독 신성한 명화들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유는 세상에서 가장 비싸며 희귀하게 여겨진 색이었기 때문이죠. 울트라마린의 원료가 되는 청금석이라고 하는 광물은 당시 유럽에서는 청금석 광산이 없었기에 아프가니스탄 등지에서 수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요. 또한 제조 공정도 까다로워 여러 단계의 정제 과정을 거쳐야 했기에 당시엔 금보다 더 비싸게 거래되는 원료가 되었죠. 울트라마린은 종교적 권위와 상징을 드러내기 위해 사용되었으며 특히 성모 마리아의 파란 망토에 쓰였어요. 이는 르네상스 시기에 교회들이 마리아의 옷에만 울트라마린을 사용하도록 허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가난했음에도 울트라마린을 아낌없이 사용한 화가도 있는데요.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의 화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였죠. 그는 소녀의 터번의 빛의 질감을 구현하기 위한 예술적 욕망으로 울트라마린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합성 울트라마린이 개발되어 이전보다 훨씬 싼 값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지만 여전히 천연의 깊이 있는 울트라마린을 찾는 예술가들이 많습니다. 현재도 천연 울트라마린은 1kg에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데요. 울트라마린은 가장 비싼 색이자 부, 권력, 신앙, 예술적 욕망이 뒤섞인 가장 순수한 열망의 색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인간이 끝내 닿지 못한 이상 그 자체였을지 모를 울트라마린 블루. 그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도 우리를 매혹시킬 것입니다.